안녕하세요. KBK FOOTBALL TV 케이비케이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이제 훈련에 관련 영상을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고 또 회복이나 이제 선수 관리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그런 부분에서 좀 좋은 정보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좀 새로운 선수와 같이 좀 해볼까 하는데요. 자, 소개합니다.
울산현대 미드필더 이동경입니다.
어, 되게 어색하네. <laughs> 어, 요즘 이제 뭐 컨디션은 어떠신가요?
일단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좋아요.
네.
자, 오늘은 지금 이동경 선수가 정확히 뭘 찍는지를 모르고 이제 정말 저는 이제 이동경 선수, 이제 다른 축구 선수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지도 좀 궁금하기 때문에, 자, 일단 한번 제가 이제 준비한 게 있는데 한번 보시죠. 오늘은 이제 선수들이 이제 영양적인 부분 그리고 또 회복과 관련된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제 앞에 놓인 게 지금 이제 울산현대 이제 선수들 몇 명들이 이렇게 먹고 있는 걸 지금 이제 좀 제가 몇 개 받아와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펼쳐놨는데, 여기서 제가 먹는 것도 이게 몇 개 있고요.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영양적인 부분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 걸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선수들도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여-, 영양제나 보충제 이런 걸 많이 먹고 있는데, 이동경 선수는 뭐 다른 걸 먹고 있나요?
일단 저는 뭐 딱히 개인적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제 팀에서 이제 주는 것들을 적실하게 잘 먹고 있어요.
어, 어, 만약에 이제 그런 걸 먹었을 때 정말 도움이 되는 걸 이제 느끼는지.
아, 네. 일단 힘이 받는 걸 느끼고 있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어, 확실히 이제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양제라든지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게 나온다고 듣고, 들었고, 울산현대에서도 지금 이제 몇몇 그런 이제 좋은 영양제라든지 이런 보충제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보충제라든지 영양제 이런 거를 먹어서 직접 이제 느끼는 선수도 있고, 이동경 선수처럼, 아니면 직접 느끼지는 못하는데 이제 좋다는 걸 알아서 이렇게 먹는 선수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먹지 않는 선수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프로에서도 이제 그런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가-, 예를 들면 이제 운동을 하고 먹는 뭐 단백질에 관련된 보충제나 아니면 비타민, 아니면 뭐 이렇게 홍삼, 면역력, 그리고 뭐 여기 보면은 뭐 연골이라든지 근육에 관련된 게 좀 굉장히 많은데, 이동경 선수는 이제 식사에 대한 그런 걸 말고 좀 특별히 이제 좀 신경 쓰는 부분이 있는지.
뭐 일단 저는 이 육공단이라는 제품을 항상 좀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
어, 아, 육공단이라고. 약간 육공단은 약간 어디 부분에서 좋다고 생각해 보이는 거예요?
일단 여기 보면은 뭐 피로 회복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좀 좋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네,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어, 그쵸, 그쵸. 뭐 계속 이제 경기가 계속 있고 하니까 계속 이제 약을 이나 이런 걸 처방해서 회복을 좀 빨리 하는데 이제 초점을 맞춰야 되니까, 제가 이거를 찍은 이유가 어린 선수들은 이제 이런 영양제를 많이 먹는 선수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조금 이런 게 정말 필요하고, 또 어릴 때부터 이런 거를 이제 섭취를 하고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고 좀 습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 저도 이제 이런 거를 지금 꾸준히 먹으면서 좀 관리나 이런 부분에서 신경 쓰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도 이제 좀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은 영양제가 많을 거예요.
네.
저희 제가 지금 이제 울산에서만 이제 이렇게 찾은 거기 때문에 또 다른 팀이나 또 다른 선수들은 더 좋은 걸 또 찾아서 먹을 거라 생각하고, 저도 이제 더 좋은 게 있다면 찾아서 이제 좀 저의 이제 선수로 치면 저한테 투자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찾아서 먹으면 좋을 것 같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린 선수들이나 어 아니면 축구를 꿈꾸는 선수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해서 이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또 어떤 부분을 제가 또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제가 또 좀 좋은 기회가 돼서 여러분에게 이제 이런 영양제를 좀 드릴 수 있는 제가 또 기회를 좀 얻었습니다. 어, 지금 요즘 어, 이제 이건데요. 한번 보시죠. 네. 요게 지금 축구 선수들이 많이 먹는 보충제 제품인 어, 얼티밋 포텐셜이라는 그 제품인데, 어, KBK 풋볼티비를 굉장히 많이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이게 이렇게 관계자분께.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KBK 이제 풋볼티비를 통해서 유, 이제 유소년 선수나 뭐 초중고 이제 뭐 대학교 팀들에게 좀 이제 후원을 해주고 싶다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어, 저는 그럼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감사하게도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제품을 통해서 조금 어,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 이게 이 선수 이거 제품 알아요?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효과 좋아요?
아, 이것도 항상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잘 챙겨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저도 이제 먹기, 저도 이제 먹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이제 듣, 제가 알기로, 제가 알기로는 어, 지금 유럽에 있는 또 리그나 이 선수들의 먹는 제품이 또 많은데, 거기서 이제 좋은 영양 성분을 또 혼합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축구 선수한테도 많이 좀 맞춰져 있는 제품이라고 알고 있고, 또 굉장히 저도 먹어봤을 때 크게 뭐 불편함이나 좀 부작용 이런 것도 좀 적은 것 같아서 또 어린 선수들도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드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지금 뭐 K리그에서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먹고 있어요. 지금 이제 뭐 한번 보시면 한번 예, 이거 지금, 지금 나온 이제 K리그 선수도 굉장히 많이 먹고 있고, 어, 일단은 제가 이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음, 얼티밋 포텐셜에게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또 이제 이거를 정말 좀 드셔보고 싶고, 그리고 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이제 뭐 축구팀한테 제가 매월 한 두 팀 정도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정말 이런 걸 먹고 계속 이런 선수 관리에 좀 신경 쓰고 싶으신 축구팀 아니면 뭐 선수들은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연락을 해서 이제 이런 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뭐 일단 지금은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지만 또 앞으로 또 이제 유소년 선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은 어, 또 이제 좀 드리고 또 축구 선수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또 찾아서 드릴 수 있도록 했고요. 일단 오늘 영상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회복에 대해서 있을 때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좀 접하실 수 있으면 꼭 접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어릴 때부터 이런 거를 조금 알고 그런 걸 습관화하면은 정말 좋은 선수가 또 될 수 있는 또 하나의 또 방법이기 때문에 꼭 이제 이런 부분 개인적으로 좀 해주고 싶은 말이나.
뭐 일단 어- 어린 선수들이 저한테도 뭐 질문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막 축구를 어떻게 해야 뭐 잘할 잘할 수 있을지 뭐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는데 저는 항상 해드리고 싶은 말은 좀 축구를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린 선수들은 아무래도 스트레스나 그런 압박을 받기보다는 그냥 축구를 재밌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렇죠. 뭐 그게 가장 중요하죠. 어, 그럼 오늘 이렇게 촬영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인사를 좀 같이 하면서 일단 다시 한번 이제 좀 이렇게 후원을 해주셔서 우리 어린 선수들에게 많은 이렇게 도움을 주신 얼티밋 포텐셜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정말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제가 이제 매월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는 또 좋은 훈련 영상이나 좋은 정보에 대해서 또 공유할 테니까요. KBK FOOTBALL TV 구독과 좋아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동현 선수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